천왕성 작전 개시 이후 쿠르스크 전선군은 독일군의 중심을 파고들며 도합 200만 명의 사상자를 발생시킨 스탈린그라드 전투의 종지부를 찍는다. 20만 명에 달하는 독일 제육군이 소련군에게 포위당하며 남부 전선의 주도권을 붉은 군대가 쟁취하게 된 것이다. 그러나 독일군의 악몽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쿠르스크 전선군과 모스크바 방어군의 성공적인 진격으로 독일군에게 기이한 형태의 돌출부가 형성되니 스탈린은 이 우스운 형태를 히틀러의 음경이라고 이름 지으며 즉시 거세를 명령한다. 이에 주코프는 리페츠크의 보급 중심지를 탈환하여 천천히 독일군을 에워싸갔으며 마침내 보로네시와의 회랑을 연결하여 두 전선군의 병사들이 조우하니 30만 명에 육박하는 추축군 무리가 러시아 벌판에 갇혀 침공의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만 했다. 또한 사방에서 밀려오는 소련군과 132mm 로켓포의 무자비한 탄막에 전의를 상실한 독일 제육군이 소련군에 항복함으로 소련군은 충분히 영광스러운 승리를 쟁취했지만 바실렙스키와 스탈린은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었다. 애초에 바실렙스키의 목적은 남부 집단군 전체의 포위였으며 독일군이 두 차례의 포위로 완전히 붕괴했다고 판단한 그는 수백 킬로미터를 전진해온 전선군에게 무리한 공세 명령을 강요한다. 남부 전선의 목줄인 로스토프와 스탈리노가 목전에 아른거리며 냉철한 전략가였던 그에게도 조바심을 불러일으키는 찰나의 순간이 찾아온다. 쿠르스크 전선군은 기적적으로 로스토프의 회랑을 차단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지만 독일군의 긴밀하고도 조직적인 방어로 인하여 금방 패퇴했으며 소련군의 치명적인 결점이었던 보급 체계가 더 이상 이 억지를 감당하지 못했으니 결국에 바실렙스키와 그의 전선군 병사들은 로스토프를 통해 유유히 후퇴하는 독일군 무리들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스탈린의 명령을 받은 주코프는 쿠르스크를 수복해내는 데는 성공하나 바실렙스키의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 스탈린은 또다시 무리한 공세를 지시하니 하리코프에 도달하기 위해 막무가내로 진격하던 포포프의 기동집단이 만슈타인이 파놓은 하리코프의 수렁에 빠져 그야말로 학살당하며 낙관주의에 빠져있던 소련군의 공세는 그렇게 처참한 패배를 맛보고 쿠르스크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또다시 소련군에게 시련의 때가 찾아왔으니 쓰라린 패배 속에 벌어진 상처의 틈새를 메꾸기 위해 소련군은 굴욕을 삼키며 다시금 몸을 웅크려들었다. 스탈린그라드 전투와 천왕성 작전에서 300만 명의 인력을 손실한 소련군, 600만 명이 넘는 막강한 전력을 갖춰 독일군에게 수적 우위를 점하지만 이러한 이점에도 불구하고 소련군은 왜 항상 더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을까? 장교진의 경험 부족과 정치장교 제도의 존재, 공세 작전에 대한 무지함, 여러 이유를 꼽을 수 있겠지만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포병이었다. 소련군이라 하면 많은 이들이 막대한 포병 전력을 떠올리겠지만 그것은 절반만 해당하는 이야기다. 붉은 군대도 전쟁 초기엔 사단의 포병 부대를 배속했지만 익히 알다시피 소총병 사단의 대량 손실로 포병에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된 소련군은 어떻게든 이 손실을 만회해야만 했는데, 여기서 소련군 총사령부, 즉 스타브카는 분산된 포병의 배치는 극히 비경제적이라고 판단하여 추가적으로 배치된 소총병 사단 편제의 포병 대대를 제외한다. 이 대대들을 모아 포병 사단이라는 거대한 제대를 편성하는데, 이러한 기형적인 편제가 거시적 관점에선 포병 전력의 집중과 그로 인한 압도를 가져왔으니 일반 사단 간의 전투에서 소총병 사단의 화력 부족을 면치 못했으니 대규모의 공격준비 사격 이후 유기적인 화력 전달이 미미했던 소련군은 결국엔 거의 맨몸으로 독일 진영을 공격해야 했으니 여기서 막대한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것이었다. 이 독특한 포병 교리의 존재로 독일군은 돌파에 있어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 기존에 존재하던 전차만으로 소련군의 막대한 십자포화를 버텨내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다. 더욱더 두터운 장갑을 두른 강철의 맹수를 필요로 했던 독일군은 미지의 존재를 레닌그라드에서 처음으로 드러내는데, 이 초기형 전차는 결함 덩어리였으며 금세 소련군 방어선에 주저앉아 불행하게도 한 대가 노획당한다. 소련군은 크나큰 호재에 급히 전차를 모스크바로 호송하고 소련군 수뇌부 앞에 독일군의 강철 맹수가 그 위용을 드러내니 이것이 판저캄프바겐 젝스 티거 전차의 등장이니라. 이 괴물은 모든 소련군 전차를 압도하는 성능을 보유했으며 이것이 대량으로 전선에 투입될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상상해버린 주코프의 전두엽은 급히 위기 신호를 보낸다. 그러나 소련군에도 비장의 수는 남아있었으니 방어선의 원활한 돌파를 위해 152mm 포를 탑재한 중자주포 SU-152를 배치하며 소련군만의 우직한 파괴법을 온 천하에 드러내는 것이었다. 전선에 배치되는 신형 기갑 차량의 출현과 함께 첩보망의 어떠한 작전이 스타브카로 흘러들어오는데, 일명 성체 작전이 43년 5월에 쿠르스크에서 실시되어 서서히 소련으로 넘어오던 주도권을 다시금 독일로 가져오겠다는 나치 수뇌부의 야망이 드러났다. 이에 혼란스러운 보급선을 어루만지던 스타브카는 즉시 쿠르스크의 방어 작전을 계획, 쿠르스크 전선군과 인민들을 차출해 대규모 토목 작전을 실행하니 동부전선에서 마지막으로 가해질 나치의 대규모 공세이자 양측의 모든 전쟁 기계가 격돌하는 최대 규모의 격전이 쿠르스크의 땅에 그 거대한 그림자를 드리우며 이 기나긴 전쟁을 끝낼 최고조의 상황이 왔음을 알렸다. 독일군은 소련군의 기세에 밀려나면서도 소련군의 진격을 훌륭하게 차단하여 그 건재함을 과시했다. 그러나 해가 갈수록 거대한 괴물로 성장해나가는 소련군은 이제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으며, 만약 이 상황에서 연합국이 거대한 상륙작전이라도 실행한다면 독일 민족에게 들이닥칠 고난의 강도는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끔찍할 것이다.
어쩌면 최후의 공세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도박을 총통은 원했고 독일군은 그것을 따라야만 했다. 독일군의 명시적인 전략 목표는 없었으나 최대한의 피해를 소련군에게 가하는 것이 목표 그 자체가 되었다. 그러기 위해 티거와 판터 등을 포함한 2700여 대의 기갑 차량을 쿠르스크에 배치하고 그것을 보조할 90만 명의 병력, 1만 문에 달하는 야포를 배정하여 그 기세만큼은 바르바로사 작전에 준할 정도의 전력 보강이 성체 작전에 책정된다. 쿠르스크 북부의 발터 모델의 집단군이, 남부 집단군엔 만슈타인이 배치되면서 모든 공세 준비를 끝마쳤지만 앞서 설명했듯 어떠한 전략 목표도 없는 공세였기에 발터 모델은 이 공세에 굉장히 회의감을 느끼고 있었으니 만슈타인 또한 5월 초에 공세를 가해야 했지만 자꾸만 늦어지는 작전 개시일에 답답함을 표출하며 결국 두 사람 모두 이 공세가 실패로 돌아가면 더 이상 소련군을 막아낼 수 없다고 판단했기에 5월에 시작되어야 했던 공세는 초조함 속에 7월 초로 미뤄져 버린 것이었다. 독일군의 공세가 5월이라고 예상한 소련군은 곧 들이닥칠 독일군을 기다렸지만 예상과는 달리 5월은 조용했고 이에 소련군 수뇌부는 당황하고 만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스탈린은 선제공격을 주장하기 시작했으니 주코프와 바실렙스키는 그것을 어떻게든 뜯어말려야만 했다. 무려 170만 명의 병력이 쿠르스크 방어에 차출되었으며 2만 문의 야포, 3600대의 전차가 그 지원을 맡았다. 겹겹이 쌓인 다수의 참호와 요새지대가 쿠르스크의 중심을 감싸며 독일군이 7월 초에 공세를 가한다는 정보를 입수한 소련군은 이내 방어 의지를 다시금 재충전하여 마침내 1943년 7월 5일 소련군 포병사단의 공격준비 파괴사격 명령이 떨어지며 성체 작전의 시작과 함께 기갑 군단으로 쿠르스크 북부를 타격하기 시작한 발터 모델은 제공권의 확보만 있다면 손쉽게 방어선을 뚫어내릴 수 있다고 판단했지만 소련 공군은 더 이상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파일럿과 기체 역량은 아직 루프트바페가 앞서 있었으나 쉽사리 제공권을 가져가기엔 무리가 있었고 제공권 없이 뛰어든 독일 전차군단은 이내 끝도 없는 소련군 방어선에 부딪히며 점차 전력을 소모당했으며 방어선을 돌파한 전차에 백병전을 걸어오는 광기에 가까운 소련군의 저항에 질려버린 발터 모델은 결국 공세를 중지시키고 만다. 만슈타인의 남부 공세 또한 끝없는 소련군의 방어선에 소모당하고 있었지만
They are scratching your paint job, Helmut.
티거 중전차의 강력한 성능으로 T-34를 찢어버리며 방어선을 조금씩 돌파해나가고 있었다. 이에 소련군은 기갑 백병전을 지시하는데 연거리에서도 티거를 관통하지 못하는 T-34를 충각으로 돌진시켜 적의 전차를 무력화시킨다는 정말 단순 무식한 전술이었다. 결국 남부 전선군마저 돌파가 저지당하며 열흘간 이어진 성체작전은 실패로 끝나게 된다. 기어코 독일 장성들이 두려워하던 재앙의 시간이 찾아왔으며 이제 독일군만 실행할 수 있는 것은 소멸했으며 소련군이 할 수 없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다. 완전히 동격이 돼버린 이 괴물에게 이제 잡아먹히는 일만 남은 것이었다. 소련군은 로스토프에서 공격을 개시했으며 카프카스에 남은 독일군 무리들을 축출해내기 시작했다. 곧바로 쿠투조프 작전과 루미안체프 작전이 기나긴 인고의 끝을 알리는 함성소리와 시작됩니다. 로코솝스키가 이끄는 쿠르스크 전선군은 하르코프로 패주하는 독일군을 맹렬하게 추격하기 시작했으며 네 번에 걸친 하리코프에서의 결전은 그 마지막을 소련군의 대규모 승리로 장식하면서 끝을 맞이한다. 성체 작전에 배치되었던 대부분의 독일군 집단이 이 거대한 포위망에 갇히며 이로써 독일군의 중부 집단군은 사실상 괴멸하고 만다. 이후 로코솝스키는 폴타바까지 진출하여 키예프와 체르카시를 향하여 새로운 돌파를 준비하기 시작한다. 이때 우크라이나 전선군의 코네프와 바투틴이 합세 곧 드네프르 강의 도하를 성공시키니 독일군 남부 집단군에게 이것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다. 로코솝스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며 근위 사단들에게 강행군을 지시한다. 독일군들은 필사적인 저항으로 소련군의 남하를 저지했지만 마침내 모든 저항을 뿌리친 근위소총사단이 남부 우크라이나를 잇는 육로를 차단했으니 그 안에 고립된 독일군 숫자가 셀 수 없이 많아 모든 집단군을 포위시키지 못했더라도 남부 집단군의 붕괴는 불보듯 뻔했다. 이 애처로운 작자들의 섬멸을 위해 우크라이나 전선군의 전방위 공격이 시작되었다. 이미 전의를 상실한 파시스트 무리들을 무자비하게 짓밟아가는 코네프는 헤르손에서 40만 명에 달하는 독일군을 분쇄시키며 남은 잔존들을 크림 반도로 밀어넣기 시작한다. 로코솝스키 또한 추가적인 포위를 달성하며 키예프 탈환의 모든 전력을 쏟아붓기 시작한다. 불과 3년 전 대평원에서 속수무책으로 독일 전차에 짓밟혔던 우크라이나 전선군의 치욕을 소련군은 그 모습 그대로 독일군에게 갚아줬으며 키예프를 탈환함에 있어 마침내 우크라이나의 해방을 성공시켰다. 자그마치 120만 명에 육박하는 독일군을 분쇄시키며 전진한 소련군은 이제 완전히 그들을 내쫓기 위해 다시금 가쁜 숨을 고르며 차츰 붕괴해가는 허울뿐인 제국들의 온상을 지켜보았다. 나치즘이든 파시즘이든 그들은 스스로 자멸할 운명이며 그 가운데서도 가장 역겹고 혐오스러운 베를린의 파시스트들을 우리 손으로 쳐 죽일 때가 반드시 올 것이다.